가벼운 질문인데요.
네.
이게 어쨌든 이조 원의 행방을 놓고서 이렇게 그 갈등이 벌어지는데 배우님들은 이조 원이 생긴다면은 무슨 것들을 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.
그렇죠. 어, 저는 진짜 살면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부분인데 이조 원이 생긴다. 왜냐면 이 그 로그라인 자체가 중요한 금액이 이조 원이잖아요. 이 작품에서. 만약에 이조 원을 뭐 내가 해킹을 했던 어쨌든 나한테 생겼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형식 씨. 동주가 아닌 형식은.
진짜 생각해 본 적 없는데요.
네.
보통 그러면 막 신발이 몇 켤레야? <laughs> 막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.
네, 현실적으로.
어, 어 그래도 이제 정말 좋은 곳에 이제 잘 서로 다 나누고 싶어요.
예.
예.
자, 본인이 이조 원이 생길 일이 없어서 지금 이렇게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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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예, 예. 네.
그래서 아, 정말 네, 도움이 필요한 곳에 좋은 곳에 네, 쓰겠습니다.
좋은 일에 쓰겠다. 예, 좋은 일에 쓰겠다. 자, 그렇다면 허준호 씨.
그거 내가 했었잖아.
<laughs>
<laughs> 어, 저는 그런 큰 돈은 아닌데 어, 연극하면서 백만 원 이하 받다가 방송국 와서 천만 원 돈을 받다 보니까 쓸 줄을 모르더라고요. 그래서 음. 그때부터 그냥 있는 대로 나누자. 예, 쓸 줄을 모르니까 예, 그래서 같이 쓰는 게 제 마음일 것 같아요. 예.
멋집니다. 예, 이해영 씨.
저는 어 제가 강아지 한 마리를 이제 키운 지 한 일 년 됐는데요. 강아지랑 이렇게 같이 좀 놀 수 있는 마당이 있는 집을 하나 하고 싶고요.
어, 네.
네.
가장 지금 현실적인. 네. <laughs> 예, 네, 네.
아, 이거 너무 다른 분위기인가 나는 지금? 그 나머지 금액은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러니까 강아지 있는 집, 그러니까 지금은 마당이 있는 집이 아니신 거죠? 근데 마당, 근데 이것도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셔야 되는 게 나머지를 다 기부한다 하셨으니까 몇 평을 하실 거예요? 마당이 있는 집.
어, 뭐 한 삼십오 평이면 될 것 같거든요.
삼, 왜냐 반려견과 함께 지낼 수 있는 공간이면 된다.
네, 삼십오 평이면. 예, 예, 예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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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기부하겠다.
네, 네, 네.
좋습니다. 홍화연 씨 지금 다 기부하신다 그래서 홍화연 씨 입장에서는 기부를 안 해도 이상한 상황인데, 예, 말씀해 주시죠.
네, 저도 세상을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교육 쪽이든 이제 전 세계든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과 나누겠습니다.
네. 음. 너무 좋습니다. 개인적으로 좀 뭐 계획하거나 바라는 건 없으세요?
네.
지금 이해영 씨는 집을 사신다 그랬는데.
개인적으로요. 제가 음, 저는 저희 가족들이 원하는 거 하나씩 해주고 싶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네. <laughs>
가족들 원하는 거 하고 형식 씨.
아, 그 드라마에서 요트를 탔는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다 같이 저 예, 전부 다 이렇게 배우들이랑 스태프들이랑 다 같이 요트를 타고 쫙 그 노을 지는데 그래서 요트 하나쯤은 있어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.
네. 그렇죠. 왜냐하면 이게 방송으로 저희가 드라마로 봤을 때는 어, 요트 멋있다 하지만 촬영할 때는 그게 또 시간이 있어서 시간에 맞춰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. 예. 자.